처음엔 몰랐지. 인바디 하나면 잘 될 줄 알았지. 근데 이게 내 발목을 잡을 줄이야. 여섯 달이면 충분했어. 이제 난 내려놔. 삼 오 접습니다. 달려도 남는 건 눈물이다. 기름값 타고 내 맘은 불타. 진짜 이건 좀 아니다. 삼 오 접습니다. 돈보다 스트레스 더 쌓인다. 가족도 못 보고 차 안에 산다. 이제 나도 그만하자. 친구 말 믿고 시작한 십이월 명예는 내꺼. 친구는 신불자 넘버의 차량 전부 내 이름. 칠천만 원 들었는 그놈은 잠적. 첫 달 벌었지 팔백은 넘었지. 현찰까지 받으니 착각했었지. 근데 그뿐이었어. 달마다 줄고 내 통장은 희망 대신 비워졌지. 삼 오 접습니다. 달려도 남은 건 눈물이다. 기름값 타고 내 맘은 불타. 진짜 이건 좀 아니다. 삼 오 접습니다. 돈보다 스트레스 더 쌓인다. 가족도 못 보고 차 안에 산다. 이제 나도 그만하자. 육백, 오백 또 사백으로 점점 줄어드는 매출의 곡선. 기름값은 이백, 보험은 덤, 순이익은 남은 게 없어. 눈물만 쉬는 나름 매출도 제로. 아프면 안 돼 쉼없이 굴러. 차 안에서 먹고 자고 살았지. 근데 남는 건 피로와 수리비뿐이야. 삼 오 접습니다. 달려도 남는 건 눈물이다. 기름값 타고 내 맘은 불타. 진짜 이건 좀 아니다. 삼 오 접습니다. 돈보다 스트레스 더 쌓인다. 가족도 못 보고 차 안에 산다. 이제 나도 그만하자. 십만 원 안 되면 난 안 잡아. 근데 남들은 팔만 원에도 달려. 결국은 단가만 계속 내려가. 오 톤도 십일 톤도 다 삼 차 못 먹네. 물량은 줄고 경쟁만 치열. 새로 고침 백 번 해도 소용없네. 어플 눌러도 뺏기기 일순의 속도 기름보다 먼저 탄다. 삼 오 접습니다. 달려도 남는 건 눈물이다. 기름값 타고 내 맘은 불타. 진짜 이건 좀 아니다. 삼 오 접습니다. 돈보다 스트레스 더 쌓인다. 가족도 못 보고 차 안에 산다. 이제 나도 그만하자. 내가 형이라면 말릴 거야. 삼 점 오는 아니다. 확실히 말해. 할 거면 일 톤 아니면 오 톤. 중간은 진짜 독이야. 상처만 남지. 길이 높이 폭까지 봐야 해. 팔레트 여덟 장은 실어야 먹히지. 싸다고 덤비면 나처럼 돼. 광폭고상 아니면 안 되는 판이야. 삼 오 접습니다. 달려도 남는 건 눈물이다. 기름값 타고 내 맘은 불타. 진짜 이건 좀 아니다. 삼 오 접습니다. 돈보다 스트레스 더 쌓인다. 가족도 못 보고 차 안에 산다. 이제 나도 그만하자. 삼 일 전부터 핸들 놨지. 고민 끝에 내린 결단이었지. 폐업 신고하려고 세무서 향해. 마음은 무겁지만 후회는 없네. 난 떠난다 하지만 남긴다. 내 이야기를 들은 당신이라면 시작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길. 삼 점 오 톤 쉽지 않다. 진심으로. 삼 점 오 접습니다. 달려도 남는 건 눈물이다. 기름값 타고 내 맘은 불타. 진짜 이건 좀 아니다. 삼 점 오 접습니다. 돈보다 스트레스 더 쌓인다. 가족도 못 보고 차 안에 산다. 이젠 나도 그만하자. 화물 가족 여러분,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. 쉬운 길은 없습니다. 하지만 돌아갈 수 있는 용기는 누구에게나 필요합니다. 삼 점 오 톤. 저는 여기서 접습니다.